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수익 드리고 있는 왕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알테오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알테오젠과 관련된 주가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17만원대. 자, 여기에서 우리 다시 한번 또 매수 진행을 한 이후에 29만원까지 단숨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뒤로 약간 조금 뭐 밀리고는 있지만, 자, 우리 절대 걱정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알테오젠과 관련된 이슈들이 너무나 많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MSCI 지수에 편입된 이후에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키트루다 있죠, 여러분들. 키트루다와 관련된 이런 로열티. 자, 로열티가 지금 매년 5조 원 가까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옴으로써 앞으로의 이 알테오젠에 대한 이 주가가 더욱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펼쳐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가치가 여러분들 지금 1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 HLB죠. HLB를 넘어서는 우리나라의 코스닥 시총 2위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텐데 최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뭐 최소 50만 원에서 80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임에 틀림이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지만, 자, 주가 이렇게 조금만 넓게 펼쳐보시면은, 자, 이렇게 N자 형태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자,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우리가 또 수익 볼 수 있는 매수 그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만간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은 지금 굉장히 많은 이 러브콜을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지만 이 MDS 머크사죠, 여러분들. 자, 머크사의 이 독점 계약을 함으로써 이 기본적으로 로열티를 본격적으로 이제 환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금액만 해도 상당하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남아있는 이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호재들이 더욱더 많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MDS와 관련된 호재뿐만 아니라 이 키트루다의 우리나라 이 종합병원과 세계적인 기업, 즉 이 미국 시장과 유럽 시장까지 지금 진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더 큰 호재들이 지금 눈앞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이 호재 내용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언제 반등이 또 나올 건지 이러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가와 매도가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요거 눌러주셔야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실시간으로 볼 수 있으니까 꼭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알테오젠과 관련된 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호재 내용들 함께 살펴보고 여러분들과 가격 전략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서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변경한 그 약품, 즉 키트루다죠. 키트루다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과 요걸로 엄청난 매출과 영업이익을 지금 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정맥주사보다 피하주사가 지금 대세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지금 어떠한 내용으로 인해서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야 되는데, 자, 정맥주사 같은 경우는 지금 맞는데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피하주사라는 거는 우리 여러분들 뭐 팔뚝 여기 있죠? 뭐 무슨 뭐 간염주사 이런 거 맞을 때, 그렇죠? 팔뚝에 맞죠? 그리고 뭐 근육주사라든지 이런 것처럼 정말 1, 2분이면은 끝나는 그런 주사가 바로 피하주사예요. 얼마나 시간적으로 절약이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전 세계 지역에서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점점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앞으로는 동네 병원에서까지 맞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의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주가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50만 원에서 80만 원 이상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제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MDS죠. 머크사의 독점 계약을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독점 계약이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에서 매년 현금으로 로열티를 자, 얼마 받는지 아십니까? 최소 4조 원에서 5조 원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성공 이후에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자, 뭐죠? 이 R&D죠. 연구개발이죠. 연구개발할 때는 돈을 못 벌어요. 그런데 지금 이 알테오젠이 R&D를 해서 성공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 키트루다를 납품을 할 때는 거의 95% 남는 장사예요. 자, 연구 개발할 때는 돈을 하나도 못 벌지만 요거 성공하는 순간 95%가 남는다. 거의 뭐 물 떠다가 파는 수준의 장사예요, 여러분들. 물장사 수준이기 때문에 요 돈을 쓸어 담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것들이 점점 더 많이 확대가 되고 전 세계적으로 활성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돈을 벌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이 개발을 한 바로 요 알테오젠의 이 항암제 기술력 3시간 맞을 정맥주사를 단 5분으로 끝낸다. 자, 5분도 안 걸려요, 여러분. 주사 맞는데 뭐 몇 분이나 걸립니까? 그렇죠? 기존에는 요 항암 치료를 받으려고 하면은 방사선 치료 받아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2주 전에 예약해야 되죠. 또 와서 정맥주사 3시간, 4시간 또 맞아야 되죠. 하루가 그냥 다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는 자, 단 1분, 2분이면 끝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 내용입니까? 자, 이렇게 시간 단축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노벨상도 탈 수 있는 그러한 개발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노벨상 탄다란 얘기 나오면 바로 사면상 터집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누구보다 빨리 속보로 여러분들께 제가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알테오젠이 거의 세계 1위의 항암제 개발 기업이란 내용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호재가 터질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지금 이 동네 병원에서까지 항암제를 맞는 시대가 이제 곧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형 병원에 가지 않아도, 예약을 뭐 몇 달 전부터 하지 않아도 이제 동네 병원에서 주사 한 방으로 끝나는 지금 엄청난 일이 펼쳐진 거예요. 이걸 누가 했다? 바로 알테오젠이 개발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더 지금보다 더 많은 매출액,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정맥 주사에서 피하 주사로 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다. 그러면은 매출액이 점점 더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이 단기적으로 조금 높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다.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특히나 지금 뭐 또다시 임상시험들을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이미 기술료를 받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자, 특히 요 중국에서 치료제약 굉장히 큰 바이오 기업인데 이미 기술료 청구를 여기서 받고 있습니다. 자, 기술료 청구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중국에서 임상을 완료하고 요거를 상용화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인구가 얼마입니까? 14억 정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14억 인구가 바로 이 치료제약을 통해서 알테오젠에 뭘 내야 됩니까? 로얄티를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지역에서만 4조 원에서 5조 원 정도 이렇게 로열티를 받고 있는데 더 많은 로열티를 이제 중국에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요 내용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은 자료고요. 자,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 앞으로 더 많은 이 연구 개발, 즉 이 임상시험으로 우리에게 더 큰 수익률을 안겨줄 거예요. 자, 이 내분비 학회에서 이번에 미국에서 열렸는데, 자, 말단 비대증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희귀병이에요, 희귀병. 자, 희귀병인데 요거를 지금 다른 기업들, 다른 나라에서, 다른 바이오 기업이죠. 요거를 개발을 하고 있어요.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미 알테오젠이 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고, 또 하나 지금 미국 지역에다가 뭘 했냐? 특허 신청을 해놨습니다. 특허를 왜 신청했을까요? 바로 로열티를 받기 위해서 다른 기업들이 개발하기 전에 이미 이 알테오젠의 개발을 완료를 하고 특허를 받아놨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은 또 뭘 내야 돼요? 로열티를 내야 됩니다. 그만큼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이 로열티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상 지금 3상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3상 성공했다라는 내용 나오면은 주가 폭등하는 거 아시죠? 바이오 기업들. 요거 여러분들 미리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려고 자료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 차트 보시면은 약간 좀 뭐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주고 횡보했다가 다시 또 상승했지만 여기서 반드시 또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은 그냥 물량 늘리시면 됩니다. 요 물량 늘리시기 제가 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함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꼭 영상 보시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격 전략 잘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 초대박 수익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과 관련된 수익 매매 전략 자료 요것만 보시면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 요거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우리 여러분들 안 보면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왜냐? 요 내용들을 모르는데 어떻게 투자를 합니까? 즉 매수가와 매도가 요 매매 전략 자료에다가 넣어놨는데 제가 가격 전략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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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시고 매도하세요, 이렇게 가격 전략을 일단 제가 적어놨고요. 더 중요한 거는 요 핵심 비공개 보도자료입니다. 자, 요거는 아직 안 나와 있는 그런 보도자료예요. 그래서 요거는 누가 알고 있냐? 기관들, 외인들, 세력들, 얘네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가를 일부러 이렇게 조금 떨어뜨린 이유가 뭐냐? 개인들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개인들 매도 물량들 다 받아내고 뛰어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보도자료가 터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자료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비공개 자료는 지금 오픈은 못하지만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개인별로 보시라고 이렇게 이 매매 전략 자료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위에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 지금 오픈 못하니까 우리 개인별로 신청하시면 제가 요거 무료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위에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할 때 알테라고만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매매 전략 자료 제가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요것만 보시면은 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강조하는지 그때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무조건 받아보시고, 자, 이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더할 나위가 없으니까 꼭 많이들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알테오젠으로 엄청난 수익도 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수익 매매 전략 자료 이렇게 준비해 놨으니까 꼭 받아보시고, 제가 여기에다가 뭘 담아놨느냐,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담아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 포함이다 라고 써있죠. 이번에 엄청난 종목임에 틀림이 없는 세력이 매집이 끝난 그런 종목이에요. 뭐 차트 간단하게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매매 좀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한번 슈팅 주고 그대로 뺐죠. 자, 뺀 이유가 뭐다? 바로 개미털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횡보하다가 개인들이 지쳐갈 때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근데 가격은 안 올라가고 횡보를 했어요. 이건 뭐다? 세력의 매집이 끝난 신호다. 그래서 조만간 엄청난 급등 예상되는 바로 그 종목이고 최소 300% 이상까지 갈 거예요. 자, 여기 전고점을 이번에 뚫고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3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야, 요 종목 무조건 잡으세요. 요 히든 종목은 우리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자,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잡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자, 테마 종목들 보시면 막 1000%씩 올라가잖아요. 이 종목이 여러분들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수도 있는 바로 그 종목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자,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로 신청하세요. 여러분들 종목이라고 이렇게 신청하세요. 아니면 알테오젠 할 때 알테 이렇게 신청하세요. 문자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는데 뭐 힘든 거 있습니까? 요즘 문자 보내는 것도 전부 다 무료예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신청해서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받아가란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알테오젠과 함께 이번에 엄청난 수익 볼 수 있는 무료 추천 종목까지 일석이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 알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앞으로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MD라는 종목, 그리고 임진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80%라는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1차 수익률과 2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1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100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50만 원 정도는 익절, 자, 20%나 30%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50만 원으로 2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매수가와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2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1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30%고요. 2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100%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20% 이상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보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318-9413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